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마지막 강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다룰 시험 범위 중 오늘 강의를 다룰 내용은 두 번째 과목인 SQL 기본과 활용의 세 번째 장인 SQL 최적화 기본 원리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SQLD는 여기서 끝이다 하지만 SQLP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마지막 3과목에 심화 부분이 남았다는 거 한 번 더 언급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본 강의에서는 과목Ⅲ은 제외하고 SQLD 준비 과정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세 번째, 아, 마지막 장에, 아니 죄송해요. 두 번째 장의 마지막 꽃을 장식을 하는 건 바로 옵티마이저 최적화 툴인데요. 이제 SQL 최적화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QL 최적화는 데이터베이스에서 SQL문을 생성할 때 이제 실행할 때 성능 자체를 향상시키기 위한 일련의 기술적인 작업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SQL 최적화는 주로 옵티마이저의 사용, 인덱스의 사용, 조인 기법 최적화 이렇게 세 가지 기법들이 많이 사용이 되게 되는데요. 먼저 옵티마이저 사용 같은 경우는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의 핵심 구성 요소로서 SQL문에 대한 최적의 실행 계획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덱스 사용은 데이터를 보다 효율적으로 검색할 수 있도록 돕는 구조를 설계하고 사용하는 방법을 의미하게 됩니다. 조인 최적화는 여러 테이블을 조인할 때 성능을 극대화하는 다양한 기법을 적용하는 것이 있습니다. SQL의 목적은 DB의 응답 시간을 줄이고 시스템 자원을 최소화하여 더 빠르고 효율적인 데이터 처리를 가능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SQL 최적화를 통해서 이제 시스템의 성능을 향상시키고 사용자의 경험을 개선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뒤로 넘어가기 전에 아시고 갈 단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행 계획, execution plan이란 이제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 DBMS에서 특정 SQL문을 실행하기 위한 적절한 절차와 방법을 의미하게 됩니다. SQL 쿼리가 어떻게 실행되는지를 설명하면서 데이터베이스가 쿼리를 처리하기 위해서 사용할 접근 방식, 조인 방법, 인덱스 사용 등의 여부를 포함하게 됩니다. 실행 계획은 쿼리의 성능을 분석하고 최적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실행 계획의 구성 요소는 이제 다음과 같이 이제 조인 순서, 조인 기법, 액세스 기법, 최적화 정보, 연산이 있게 되는데요. 조인 순서 같은 경우는 조인 작업을 수행할 때 테이블의 순서, 어떤 테이블부터 조인을 할지를 시작하는 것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 다음에 조인 기법은 테이블을 조인하는 기법에 대해서 이제 탐색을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뭐 nested loop, sorted margin, 그 다음에 hash join이 있게 됩니다. 본 장에서는 해당 조인 기법에 대해서 학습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다음에 액세스 기법이 있는데요. 이건 테이블에 접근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인덱스라는 개념도 오늘 배우는데 이렇게 테이블에 어떻게 접근을 할지에 대한 방법을 정의를 하는 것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덱스 스캔, 전체 테이블 스캔 등이 있게 됩니다. 그다음에 최적화 정보가 있는데요. 이는 실행 계획의 각 단계마다 예상되는 비용을 나타내게 됩니다. 코스트를 말하고요. 이런 코스트는 보통 수행 시간이나 자원 사용량으로 표현이 됩니다. 연산 같은 경우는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 이제 우리가 수행하는 조작들을 의미하는데요. 필터링, 정렬, 집계 등이 포함됩니다. 실행 계획의 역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실행 계획 같은 경우는 성능 분석을 하는 데 사용이 돼요. 그래서 이제 실행 계획을 통해서 쿼리가 어떻게 실행되는지 파악할 수 있으며 비효율적인 부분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다음 최적화가 있습니다. 실행 계획을 분석함으로써 쿼리의 성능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불필요한 전체 테이블 스캔은 인덱스 스캔으로 변경하는 등 최적화 작업이 가능하게 됩니다. 다음은 디버깅인데요. 쿼리가 예상보다 오래 걸리는 경우 실행 계획을 통해서 문제가 되는 부분을 찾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SQL 옵티마이저 최적화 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QL 옵티마이저는 이러한 역할을 수행해요. 옵티마이저는 사용자가 질의한 SQL문에 대해서 최적의 실행 방법을 결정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어떻게 실행을 할지에 대해서 이제 다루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이제 optimizer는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게 되는데, 규칙을 활용하는 규칙 기반 optimizer, 아니면 비용을 기반으로 활용하는 비용 기반 optimizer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용자가 SQL을 이제 실행하게 되면 parser를 통해서 이제 optimizer로 전달이 되고, optimizer에서 우리가 뭐 규칙 optimizer든 비용 optimizer든 사용을 해서 이제 실행 계획을 세우고 이거에 대해서 SQL 실행을 이제 SQL 실행 엔진을 통해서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수행된 결과가 이제 사용자에게 전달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네, 이런 내용이고요. 그래서 이제 각각 규칙 기반과 비용 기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규칙 기반 optimizer 같은 경우는 미리 정의된 우선순위 규칙을 이제 기반으로 실행 계획을 생성하게 됩니다. 데이터 접근 우선순위표와, 이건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이거와 같은 규칙을 참고해서 우선순위가 높은 규칙을 적용하게 됩니다. 장점은 단순하고 예측이 가능하며 설정이 간편하게 됩니다. 단점은 이제 복잡한 쿼리에 대해서 좀 비효율적일 수도 있으며 데이터 분포나 통계 자체를 고려하지 않고 어떤 특정 우리가 미리 정해둔 룰로 가기 때문에 데이터의 특징을 고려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비용 기반 optimizer인데요. 실행 계획의 비용을 직접 계산을 해서 가장 낮은 비용을 가진 계획부터 선택을 하고 실행을 하도록 이제 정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작동 방식 같은 경우는 테이블과 인덱스의 통계 정보, 그다음에 시스템의 현재 상태 등을 고려해서 각 실행 계획의 예상 비용, 시간, 자원 등의 사용량을 산출하게 됩니다.
장점은 데이터 분포, 인덱스 통계, 시스템 자원 상태를 고려해서 더 최적화된 실행 계획을 수립할 수 있게 됩니다. 단점은 통계 정보가 정확하지 않으면 비효율적인 실행 계획이 선택될 수 있습니다. 통계 정보 수집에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아까 규칙 기반 optimizer에 데이터 접근 우선순위표라는 게 있다고 했는데 이렇게 다음과 같이 각각의 액세스 기법, 이런 우리가 정해둔 기법별로 순위가 낮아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순위가 높을수록 좋고 효율적인 방법이라서 먼저 수행을 하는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따라서 비용이 결정되고 그거에 따라서 실행 계획을 수립하는 게 바로 규칙 기반 optimizer다. 뭐 간단하게 그냥 한두 개 살펴보면 single row by row ID라고 해서 row ID를 통해서 하나의 행을 액세스하는 방법이 가장 쉬운 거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각각의 하나씩이 정의가 되어 있어서 이제 해당 제공된 테이블, 여기 교재에 나와 있는 테이블은 이렇게 15가지 룰이 있는데 이 하나만 있는 건 아니고 이런 식으로 이제 데이터 접근 우선순위표 등 뭐 이런 표를 기반으로 규칙에 의해서 정의가 되는 게 규칙 기반 optimizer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인덱스와 스캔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어떻게 접근을 한다 이런 얘기를 했었었는데, 자, 살펴보시죠. 인덱스의 개념. 인덱스 같은 경우는 원하는 데이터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돕는 구조예요. 그래서 이제 원하는 데이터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돕는 우리가 책에 찾아보기, 색인 것 같은 거 유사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인덱스의 목적은 검색 최적화를 목적으로 하게 됩니다. 이거의 단점 같은 경우는 insert, update, delete와 같은 데이터 manipulation language와 같은 작업은 테이블과 인덱스를 함께 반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느려질 수 있어요. 같이 쓰게 되면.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대표적인 인덱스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가장 먼저 B-tree, 트리 기반 인덱스가 나와요. 트리는 가장 기본적인 데이터 구조의 형식이기 때문에 어디에 가서 많이 나오는 형식인데요. 그래서 이런 트리를 활용한 인덱스가 바로 B-tree 인덱스입니다. 이제 영어로 B-tree라고도 정의를 하지만 한글로는 트리 기반 인덱스이니 좀 단어 용어에 좀 익숙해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해당 인덱스는 가장 일반적인 트리 기반 인덱스 구조로 일치 검색과 범위 검색에 적합하게 됩니다. 일치 검색은 이 각각의 노드가 해당 값과 일치하는지, 범위는 이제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범위를 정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각각의 용어들은 기존에 우리가 봤었던 트리 구조와 hierarchical 구조에서 봤던 이 트리 구조와 동일한 거의 유사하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root block이라고 해서 뿌리가 되는 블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트리의 최상위 블록으로서 root block은 트리 구조의 시작점이며 최상위 레벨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검색은 여기서부터 시작되게 됩니다.
다음은 branch 블럭이에요. 그래서 이제 leaf 블럭 끝단에 있는 나뭇잎들 블럭까지 가기 전에 있는 중간 블럭들을 branch 블럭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root 블럭과 leaf 블럭 사이에 있는 중간 블럭들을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branch 블럭 자체는 색인이 목적이기 때문에 실제 데이터를 저장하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간다라는 저장 경로를 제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branch 블록은 여러 가지의 이제 하위 블록들을 이제 가리키게 돼요. 여기로 향하라고 가리키고, 각 하위 블록은 더 구체적인 범위의 데이터를 포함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여기와 여기로 이제 좌우로 갈리는 데이터가 있다고 하면 여기서 또 갈리고 갈리고 이런 식으로 각각의 범위를 나타내게 됩니다. 그다음에 leaf 블록은 트리의 최하위 블록이에요. 그래서 leaf 블록은 실제 데이터와 해당 데이터 포인트들을 다 저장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leaf 블록은 양방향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제 검색 자체를 쉽게 수행할 수 있도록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뭐 굳이 따지자면 좀 다른 게 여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게 우리가 전에 봤던 트리 구조랑은 살짝 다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검색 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검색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면 먼저 root 블록에서 시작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각각의 root 블록은 이제 branch로 가는 여러 가지 경로를 이제 거치게 되고요. 만약에 그래서 1로 갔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branch 블록을 탐색하고 이제 적절한 branch 블록을 이동한 다음에 이제 하위에 이제 leaf 블록 등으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leaf 블록에서 여기서 검색을 하게 되는데, 이제 여기서 뭐 좌로 갈지 우로 갈지 이제 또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최종적으로 원하는 데 도달하게 되는 식으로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제 검색을 하면서 내려오는 구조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트리 구조 인덱스를 지금까지 살펴봤는데 또 다른 대표적인 인덱스 방법이 클러스터형 인덱스예요. 아까 같은 경우는 오라클에서 사용하는 인덱스인데 이거는 이제 참고로 SQL 서버에서 사용하는 인덱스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제 테이블 데이터 인덱스가 순서대로 물리적으로 정렬된 인덱스로서 이제 조금 비슷하지만 좀 페이지의 개념이 추가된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leaf page라는 개념은 이제 클러스터 인덱스의 각각의 leaf들을 의미하는 페이지, 실제 데이터 페이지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이제 root가 자체 페이지로 정의가 되고 각각의 페이지들이 또 leaf 페이지로 이렇게 정의가 된 게 바로 클러스터된 인덱스다라고 해서 클러스터형 인덱스로 정의가 되는 것이 바로 SQL 서버에서 지원을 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굳이 이렇게까지 외울 필요 없고 그냥 클러스터형 인덱스는 SQL 서버에서 지원을 하고, 아까는 데이터 각각의 포인트들과 하나의 값들로 좀 비교를 했다면 얘는 이제 데이터 자체 테이블의 데이터, 이런 테이블의 데이터를 이제 인덱스 순서대로 물리적으로 정렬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클러스터 인덱스 leaf 페이지는 실제 데이터 페이지고요. 즉 인덱스의 leaf 페이지를 탐색하면 해당 테이블의 모든 column 값을 곧바로 얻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leaf 테이블의 leaf 페이지의 row 데이터는 인덱스 키의 column 순으로 물리적으로 다 정렬이 돼서 들어가게 됩니다. 특징들이고요. 그 다음에 비leaf 페이지라는 게 있는데 leaf 페이지가 아닌 애들은 이제 leaf 페이지로 가는 경로 중간중간에 이제 branch, 아까 말했던 여기서처럼 네, branch 블럭에서처럼 지나가는 경로로서 사용이 되고 leaf 페이지는 여기 끝에 있는 데이터들이 있는 페이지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중간 블록들을 다 비leaf 페이지다 라고 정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root 블록과 branch 블록과 유사하게 작동하는 게 비leaf 페이지다 라고 적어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특징 같은 경우는 데이터 페이지와 인덱스의 통합이 있는데요. 이제 클러스터형 인덱스는 leaf 페이지가 곧 데이터 페이지예요. 그래서 이제 데이터 테이블의 테이블 탐색에 필요한 레코드 식별자는 leaf 페이지에 없어요. 이미 그러니까 페이지 자체라서 다른 식별자가 필요 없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인덱스의 leaf 페이지를 탐색을 하게 되면 테이블의 모든 column 값을 바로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물리적 정렬이 있는데요. leaf 페이지의 모든 row 데이터는 인덱스 키 column 순으로 물리적으로 정렬되어 저장됩니다. 테이블 row는 물리적으로 한 가지 순서대로 정렬될 수 있기 때문에 클러스터형 인덱스는 테이블당 하나만 생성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거랑 반대되는 개념이 비클러스터형 인덱스인데요. 이거는 이제 인덱스가 데이터와 분리되어 있으면서 데이터의 물리적 순서를 변경하지 않는 인덱스입니다. 이거 둘 다 SQL 서버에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인덱스에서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러면 인덱스를 활용해서 우리는 스캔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스캔이란 데이터베이스에서 데이터를 찾기 위해서 테이블이나 인덱스를 읽고서 접근을 하는 방법으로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덱스는 크게 전체 테이블 스캔과 인덱스 스캔으로 구성이 되게 되는데요. 전체 테이블 스캔 같은 경우는 테이블에 존재하는 모든 데이터를 읽어가면서 조건을 맞으면 결과를 추출하고 조건에 맞지 않으면 버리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훑어보면서 가는 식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인덱스 스캔 같은 경우는 아까 이전에 얘기를 했던 인덱스 그런 구조들에 의해서 이제 인덱스를 구성하는 column 값들을 기반으로 데이터를 추출하는 액세스 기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인덱스 스캔 같은 경우는 인덱스를 경유를 해서 읽는 방법으로 이제 전체 테이블 스캔과 다른 점은 이제 아, 죄송해요. 말이 좀 꼬였는데 인덱스 스캔은 말 그대로 인덱스, 이게 어떤 이제 column 값을 기반으로 이제 경유를 해서 읽을지를 정하는 거고, 이제 전체 테이블 스캔 같은 경우는 테이블 전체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면서 이제 진행하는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보시면 인덱스 스캔 같은 경우는 특정 인덱스만 들어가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확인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체 테이블 스캔 같은 경우는 전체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화살표로 살펴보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각의 좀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스캔 방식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테이블 스캔의 경우 테이블에 존재하는 모든 데이터를 읽어가면서 조건에 맞으면 결과로서 이를 추출하고 조건에 맞지 않으면 버리는 방식을 아까 사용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언제 이를 사용하느냐 라는 걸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SQL이 조건에 충족하지 않, 조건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 조건이 없으니까 당연히 처음부터 끝까지 다 살펴봐야 되겠고, 그 다음에 SQL문에 주어진 조건에 사용 가능한 인덱스가 존재하지 않는 경우 당연히 인덱스가 없으니까 인덱스 스캔을 못 쓰겠죠. 또는 옵티마이저가 특정 조건을 만족할 때 이제 전체 테이블 스캔을 선택을 하고 병렬 처리로 처리하는 경우 병렬로 진행되기 때문에 모든 데이터를 한 번에 봐주는 게 나아서 전체 테이블 스캔을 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인덱스 스캔인데요. 인덱스 스캔의 경우 인덱스를 구성하는 column의 값을 기반으로 데이터를 추출하는 액세스 기법이 나오게 됩니다. 인덱스 스캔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사용하는 경우라기보다는 이런 걸 안 쓸 때 인덱스 스캔을 사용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인덱스 스캔의 종류는 인덱스 유일 스캔, 인덱스 범위 스캔, 인덱스 역순 스캔이 있게 됩니다. 인덱스 유일 스캔, index unique scan 같은 경우는 유일 인덱스를 사용해서 단 하나의 데이터를 추출, 중복을 없애고 구성 column에 대해서 모두 는값이 주어진 경우 이거를 unique한 인덱스 값을 다 찾아서 확인하는 경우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인덱스 범위 스캔입니다. 그래서 인덱스를 이용해서 한 건 이상의 데이터 자체를 추출하는 것을 범위로 추출하는 것을 인덱스 범위 스캔이라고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인덱스 역순 범위 스캔이라고 해서 이제 인덱스 자체의 이제 leaf block에 양방향 링크를 사용해서 내림차순으로 데이터를 읽어오는 이제 이거 보통으로 진행하는 거와 반대 방향, 인덱스 범위 스캔의 반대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태까지 join을 앞에서 SQL 기본과 응용해서 좀 얘기를 했었는데요. 이제 join의 수행 원리를 이제 최적화의 관점에서 입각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join의 개념은 이제 우리가 두 개 이상의 테이블을 하나의 집합으로 만드는 연산이라고 했고요. 일반적으로 PK나 foreign key 값에 의해서 연관이 성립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던 거는 이제 join들의 타입, 이들에서 어떻게 어떤 join을 통해서 어떻게 결과에 포함을 될지를 정의하는 이제 우리가 직접 SQL을 작성하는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inner join 같은 경우는 이제 두 테이블 조건에 만족하는 우리가 는으로 써가지고 이거 이거와 공통된 부분을 가져와줘 라고 하는 부분을 정의를 했고요. 그 다음에 left outer join은 이제 왼쪽에 있는 거에 대한 outer join에 대해서 그림을 우리 그때 그려봤었죠. 한번 그냥 복습 차원에서 그리고 갈까요?
left outer join은 이 부분을, 그 다음에 right outer join은 이 부분을, 그 다음에 full outer join은 이 부분을 이제 나타내는 것을 이제 각각 학습을 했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새롭게 나오는 개념이 바로 join 방식인데요. 그러니까 이제 SQL 엔진 자체가 실제로 우리가 요청한 이런 join 연산을 어떻게 수행할지를 정의하는 것이 바로 이제 이런 join 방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크게 아까 앞에서도 살짝 얘기했었는데 join 방식에는 nested loop join, sort merge join, sort merge join, hash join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Nested loop join 같은 경우는 각 행마다 다른 테이블의 모든 행을 반복적으로 비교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중첩된 반복문과 유사한 방식으로 join을 수행하게 되고요. Sort merge join 같은 경우는 두 테이블을 join할 때 column 기준으로 정렬한 뒤 병합을 하는 특징을 갖고 있고 이는 join column을 기준으로 데이터를 정렬해서 join을 수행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hash join이 있는데요. 이것은 hash 함수를 사용해서 hash 테이블을 만들고 이를 join하는 기법으로 이제 hashing 기법이라는 게 좀 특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각각 nested join, 그다음에 sort merge join, 그다음에 hash join은 이런 특징들을 갖고 있습니다. Nested loop join 같은 경우는 작은 범위의 데이터를 처리할 때 유리하고 랜덤 방식으로 데이터를 액세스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sort merge join 같은 경우는 넓은 범위를 데이터를 처리할 때 유리하고 정렬된 데이터를 스캔해서 읽게 됩니다. Hash join은 이제 좀 더 엄청 큰 대량의 join 작업을 처리할 때 유리하고 보통 CPU 작업 위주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각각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보고 하나씩 예시를 들어가면서 오늘 강의 마무리장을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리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NL join 줄여서 nested loop join을 줄여서 NL join이라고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앞에 있는 테이블, 선행 테이블과 이거에 대한 각 행에 대해서 후행 테이블의 모든 행과 비교를 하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for loop를 돌려서 돌리는 것 같은 중첩된 반복문과 유사하게 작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다 이렇게 루프를 돌아가기 때문에 작은 범위의 데이터를 처리할 때 유리하게 되고 이렇게 접근할 때 그냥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냥 다 쭉 들어가는 게 아니라 random access 방식으로 데이터를 검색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장점은 구현이 간단하고 작은 dataset에 적합하다라는 장점이 있고 이 단점 같은 경우는 큰 dataset 좀 비효율적이고 비교 연산이 많이 필요하게 돼요. 하나씩 다 비교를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sort merge join 같은 경우는 join할 column을 기준으로 두 테이블을 각각 정렬한 뒤에 정렬한 데이터를 병합하면서 join을 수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넓은 데이터의 범위를 처리할 때 유리하고 정렬된 데이터를 순차적으로 스캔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정렬된 데이터에 대해서 빠르게 join을 할 수 있고요. 정렬하는데 시간이 걸리면 추가적인 메모리가 필요하게 됩니다.
Hash join 같은 경우는 hash 함수를 사용해서 join할 column을 hash 테이블에 저장하고 hash 테이블을 기반으로 join을 수행하는 방법인데요. 이는 hash 테이블이 대용량 연산에 좀 적합하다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런 대용량 데이터를 join할 때 유리하며 주로 CPU 작업 위주로 처리가 됩니다. 매우 큰 dataset에서 효율적으로 작동한다는 장점이 있고, 하지만 이 단점은 hash 테이블 자체를 만들어서 선언해 둬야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메모리가 필요해요. 그래서 데이터 분포를 고려하지 않을 경우 이제 성능 저하가 좀 발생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테이블 자체를 만들어서 이제 그 분포가 좀 고라야 이 데이터도 잘 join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특정 데이터로 몰려 있는 그런 테이블이 만들어진다면, 테이블 자체가 잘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join이 잘 안 될 수도 있다라는 특징이 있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각각의 join 방법에 대해서 조금 디테일하게 살펴볼게요. NL join 같은 경우는 프로그래밍에서 사용되는 중첩된 반복문과 유사한 방식으로 join을 수행을 해서 약간 선행 테이블의 각 행에 대해 후행에 일치하는 행을 찾는 방식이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작업 방법은 이제 여기 밑에는 읽어보시고 제가 강조한 빨간색 부분만 읽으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행 테이블에 이제 각 행들이 있잖아요. 그럼 이제 각 행에 대해서 후행 테이블의 각 행을 또 비교를 해요. 근데 이제 인덱스를 활용해서 하는 거고요. 이제 후행 테이블의 각 행을 이제 비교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비교를 하면서 이제 같으면 추출 버퍼에 넘겨주는 식으로 이제 진행을 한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 선행 테이블의 모든 데이터를 보기 전까지 이제 다 반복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특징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 for loop을 통해서 이제 for loop은 아니지만 실제 내부적으로 이렇게 다 돌아가면서 연산을 수행하기 때문에 데이터가 많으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적은 양 데이터에 유리하고 연산 자체는 직관적이라는 장점이 있지만 다 이렇게 돌기 때문에 큰 dataset에서는 비효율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래는 이 선행 테이블에 그 뭐냐 NL join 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적어 놓은 겁니다. 이거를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걸 또 작성하라 이런 식으로는 안 나오니까. 그 다음에 sort merge join입니다. Sort merge join 같은 경우는 이제 join column을 기준으로 데이터를 정렬해서 join을 수행하고요. 아까는 정렬이 안 돼 있어도 상관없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주로 대량의 데이터를 스캔할 때 사용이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림만 보시면 각각의 선행 테이블과 후행 테이블에서 다 join을 수행해서 진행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join할 column에 대해서 각각 선행 테이블과 후행 테이블에서 각각의 column을 정렬한 뒤 정렬된 데이터를 병합시켜서 join하는 형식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해당 데이터의 특징은 뭐 해당 그 특정 column만 떼가지고 이제 그걸 정렬한 뒤에 join하기 때문에 이제 대규모 dataset에 유리하면서 정렬된 데이터로 빠르게 처리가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존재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아래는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hash join이라는 게 있는데요. Hash join은 hashing 기법을 사용해서 join을 수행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대량의 데이터를 join할 때 사용이 되는 방법이고요. 이제 보시면 선행 테이블의 join key 값을 hash 함수로 변환해서 hash 테이블을 생성을 하고 이를 기반으로 후행 테이블을 join하는 방법입니다. 선행 테이블에서 조건을 만족하는 행을 스캔하는 이거는 그냥 안 읽을게요. 그래서 그냥 그 각각의 조건을 이제 스캔을 하고 넘어가는 방식인데 잠시만요. 짠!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까랑 좀 달라진 게 있는데요. 제가 보니까 이게 잘못됐더라고요. 그 그림이. 그래서 다시 한번 그림을 좀 변경해서 가져왔는데요. 이제 hashing 기법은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hash join은 이제 선행 테이블에 join key 값을 활용을 해서 hash 테이블을 만들어서 생성을 해주고 이를 기반으로 후행 테이블과 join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각각 선행 테이블과 후행 테이블을 통해서 이제 hash 테이블을 만들어 놓고 이제 그걸로 후행 테이블과 join을 하는 형식이 바로 이제 hash join이다 라는 거 이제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해당 거의 특징 같은 경우는 매우 큰 dataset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작동을 하게 되면서 CPU 작업 위주로 처리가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마지막 SQL 마지막 강의 한번 진행을 해봤는데요. 이제 마지막 좀 최적화 관련된 부분이다 보니까 갑자기 뭐지 하면서 당황스러우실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제 이 부분도 시험에 그래도 한두 문제 정도 나오고 매년 그래도 나오는 부분이니까 그래도 놓치시기 싫은 분들은 공부를 하고 시험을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SQLD 강의를 마쳐보겠으면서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남기고 그 다음에 시험 모두 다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